네, 안녕하세요. 마디마디 신경외과의원 원장 김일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요. 허리 디스크는 조금 찢어지고 손상을 받아도 자연 치유가 된다고 하던데, 그러면 시술하지 말고 자연 치유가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통증이 계속 낫지 않고 수개월 넘게 지속이 되면 이 시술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자, 왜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리게 되냐면요. 자, 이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아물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제 디스크가 보통 생긴 모양이요. 자, 보시게 되면 제가 디스크의 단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디스크의 딱 단면인데요. 자, 여기 단면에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까맣게 딱 테두리가 있고 속에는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게 디스크의 수핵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이 뒤에 동그랗게 보이는 게 이제 신경 기둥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 신경이 나가는 길이고, 자, 왼쪽 신경이 나가는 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사진을 봤을 때, 자, 보시면 이게 정상이시고, 만약에 디스크가 만성으로 낡기 시작하면, 자, 이렇게 안에 있는 디스크의 수핵이 이렇게 까맣게 바뀌고요. 혹시 이제 만약에 급성으로 디스크가 손상이 생기면 이 까만 테두리 부위가 일부 스크래치 나듯이 팍 찢어지면서 이제 그쪽 부위가 통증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내가 허리가 계속 아프고 또는 엉덩이가 다리나 뭐 이쪽 저림 증상 때문에 병원에 가서 이제 엑스레이로도 뭐 병변이 보이지 않고 그리고 통증이 계속 지속이 되시는 분들은 MRI를 뭐 찍어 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MRI를 찍었는데 나는 분명히 얘기를 들을 때 디스크가 찢어진 게 심하지 않고 그리고 뭐 이 정도면 한 1, 2개월 정도 치료하면 좋아질 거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통증이 뭐 1, 2개월이 아니라 뭐 심할 때는 6개월, 더 심하면 1년 넘게 통증이 계속 지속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런 거는 이제 디스크가 이제 찢어지게 되면 저희 환자분 중에 한 분 MRI를 가지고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부위는 요추 5번 꼬리뼈 1번 쪽, 뭐 또는 요추 5번, 6번 디스크라고 하는데, 자, 이 환자분은 여기 테두리 부위가 진짜 살짝 이렇게 뭔가 손톱 끝처럼 손톱으로 콕 찍은 것처럼 이렇게 하얗게 이제 디스크가 찢어진 흔적이 보이고 있더라고요. 근데 뭐 디스크가 찢어진 것도 심하지 않고 신경이 눌리는 것도 아직 심한 편이 아니신데 통증이 계속 이분 한 2년 정도 아프셨어요. 그리고 뭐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셨어요. 뭐 물리치료도 하고 한의원과 침도 맞아보시고 뭐 신경주사 이런 주사 치료도 해보셨는데 허리 통증이 가라앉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위는 이제 자연치유가 되기는 좀 힘들다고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보통 자연치유를 보는 게 2개월 정도를 봅니다. 디스크가 급성으로 손상을 받고 찢어졌다고 하더라도 2개월이 지나면 어느 정도 아물고 회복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경과를 보고 하는데요. 우리 환자분처럼 또는 시청하고 있는 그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저희 병원에 많은 문의 전화가 오시는 것 중에 한 주제가요. 바로 이제 저는 분명히 그 병원에서는 심하지 않은 디스크 약간 찢어졌다, 그리고 이 정도는 수술할 정도는 전혀 아니고 시술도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계속 아파하시고 진짜 힘들어하는 분들이 전화가 많이 오세요. 이제 그런 분들의 경우에 바로 이런 환자분에 해당이 되는 건데요. 이 디스크가 찢어진 게 자연 치유가 안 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안 되는 경우에는 이쪽에 디스크가 찢어진 거는 마치 타이어가 빵꾸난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빵꾸난 타이어를 계속 타고 다니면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런 부위는 고주파 수핵 감압술을 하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신경성형술을 같이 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치료를 해주게 되면 그 만성으로 잡히지 않은 통증이 해결이 되고 어느 정도 좀 통증도 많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 이제 디스크 내장증이라고도 하는데요. 바로 이제 디스크 이렇게 찢어진 부위가 계속 이제 신경을 자극하고 통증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주제에 대한 질문 답은요. 디스크 분명히 자연 치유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 허리 통증이 갑자기 생기고 MRI를 찍었더니 디스크가 살짝 찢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들으신 분들은 바로 시술을 결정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물리치료나 주사치료 이런 거 먼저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 해도 만약에 내가 낫지 않고 한 2개월이 지났는데도 계속 아프다 그러면 그때는 이런 시술을 고려해보는 게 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 어떤 디스크에 문제도 없다고 하는데 계속 아프다, 이제 그런 경우에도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꼬리뼈를 통해서 척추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가지고 직접 신경 주변의 병변을 확인하거나, 아니면 이제 의심되는 부위를 또 이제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거나 이렇게 여러 가지 또 방법들이 있고, 실제로 환자분들이 고통받는 만성 통증에서 해결이 되는 경우도 꽤 많기 때문에 혹시 내가 계속 통증이 있고 저림 증상이 계속 있다 이렇게 고생을 하고 계신 분들은 이 저희 병원 핫라인 전화번호나 아니면 마디마디 카카오톡 또는 대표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